자, 칠월 삼십 번 맞은 사람?
이게 이십일 번이었나요?
삼십 번.
아,
개승.
시알알 칠월이잖아요, 저희.
근데 어려웠어요. 재미있었어요. 자, 여러분 유월 삼십 번에 이런 함수가 나왔었던 거 기억나세요? y는 ln 뭐였지? ln?
ln fx 어...
ln x.
에프엑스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에프엑스겠지 당연히. 에프엑스든 뭐 에프엑스가 그럼 에프엑스가 뭐냐고, 그럼 ln 뭐였냐고.
어...
y는 이었던 것 같은데. x 사승 더하기 일 함수가 나왔었습니다. ln x 사승 더하기 일 함수 나왔었어요. 오케이? 만약에 x 사승이었으면 어떻게 돼? 그냥 사 밖으로 튀어나오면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거기다가 x 더하기 일이 나와야 영 되면 영을 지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또 빼기 c인가 더하기 c인가 이렇게 있으면서 맞죠?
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뭐 적분시켰더니 영이 나오는 그런 케이스의 문제가 나왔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렇죠? 이게 이제 유월 삼십 번 함수였습니다. 그래서 이거 나왔을 때 이런 생각했었거든. 그리고 실제로 파이널 문제 낼 때도 이런 쪽으로 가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무슨 뜻이냐면 그동안 나왔던 함수들이 다 이런 식이었어. 뭐 x에다가 x제곱에다가 이엑스 이런 거. 이런 거 빨리 그리니 빨리 못 그리니 이제 x제곱 이엑스 y는 겁나 빨리 그려요. 다시 이런 건 잘 그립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런 것도 잘 그려요. 뭐 x에다가 x 빼기 일 했다가 똑같이 e의 마이너스 x 이런 거 넣어도 다 빨리 그어요. 그려요. 그죠? 여러분들이 빨리 그린 함수들은 다 뭐 어떤 함수들이 되냐면 다항함수하고 지수함수를 둘이 어떻게 하는 거? 곱하는 거는 잘 합니다. 알겠죠? 금방 다 잘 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충분히 잘할 거다고 생각하다가 옛날에 이천십오 년도 수능에 한번 이게 나온 적이 있는데 엑스케이승 더하기 일 빼기 일 요런 함수 있었죠. 요런 함수. 맞지? 그래서 여기다가 뭘 때리는 거지? 절대값 때려가지고 얘가 미분 불가능한데 적절히 미분 가능하게 하는 그런 문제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보면 얘는 뭐였냐면 지수함수하고 뭐랑? 지수함수에다가 뭘 넣은 거야? 다항함수를 집어넣은 거예요. 다항함수를 합성시킨 거라고요. 합성. 곱하는 게 아니라, 곱하는 게 아니라 합성시킨 문제가 잠깐 나왔었는데 사실 이 문제는 합성하는 과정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정확하게 알 필요가 굳이 없었어요. 그냥 좌미분계수하고 우미분계수만 비교하는 정도였기 때문에 아, 지수함수하고 다항함수 합성을 잘 안 시키는구나. 끝까지 안 내고 버틴 애가 됐고, 근데 사실 요즘에는 이런 문제 나와버리면 만약에 시험장에 갔는데 또 다항함수하고 지수함수가 곱해지면 그런 게 나왔었는데 한 삼십 번으로 그런 생각 들거든. 아, 이건 뭐 사골이야? 왜 이렇게 우려먹어? 왜 이렇게 지겨워? 이런 느낌이 드는 거야. 너네도 마찬가지겠지만 아, 너네는 안 그렇겠구나. 나만 그렇겠구나. 유월이나 구월이나 수능 평가 문제를 치는 날 시험지를 딱 받으면 뭐부터 보니? 아, 너네 일 번부터 풀지?
예.
나 삼십 번부터 보거든. 어차피 내가 일 번 문제 풀어서 무슨 의미가 있겠어.
예를 들면 해설 강의를 하는데 자, 일 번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겁니다 하면 눈에 들을 거야? 좀 왜 이런 걸 듣고 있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 입장에 가장 궁금한 게 삼십 번이야. 딱 삼십 번 펴가지고 보는데 저런 이 차 함수랑 다항함수랑 곱하, 다항함수랑 지수함수랑 곱한 함수 이렇게 딱 나오면 아, 개식상 뭐 이런 거 있잖아. 막 개재미없고 이런 거 있잖아. 막 이래야 안 하게 된단 말이야. 알겠지? 자, 그랬는데 그러다가 이제 이게 나오기 시작하니까 요게 좀 나오려나 했는데 봐봐. 이번 유월 문제 함수 잘 봐봐. 이거 뭐야 이게? 다항함수를 뭐에 합성시킨 거야 이번에는? 로그에다 합성을 시킨 거잖아. 그래서 생각에는 구월이나 수능에 충분히 이제 때가 무르익었다는 얘기야. 다항함수가 지수나 로그랑 합성시키는 녀석이 그래프를 그려야 될 때가 왔단 얘기야. 사실 이거는 내가 외우라고 그래프 개형이 있다고 막 설명을 해주고 했었잖아. 처음에 해줄 때에는 실제로 그런 것들을 해주는 게 되게 센세이셔널한 얘기였어. 자, 다항함수랑 지수함수의 꼴 개형은 이렇게 그리면 겁나 빠르죠. 그러면 음, 뭐 이러면서 배웠는데 요즘에는 뭐야 애들이 그냥 다 외웠어, 다 외웠어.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이런 거니까 우리 한 발짝 앞서 나가야 된단 말이야. 이번엔 뭘 해보자고? 다항함수랑 지수가 합성되는 케이스에 대해서 해볼 건데 얘들 합성은 있잖아. 훨씬 빡세가지고 대충 개형을 알기가 힘들어. 그래서 기본적인 것만 해도 돼. 왜냐면 너네는 첫 번째 나오는 첫 세대란 말이야. 이번에 만약에 구월하고 수능에 다항함수랑 지수함수가 진짜 내 말대로 합성되는 게 나왔다. 그럼 내년부터는 작살 나는 거야. 내년 애들은 앉아놓고 뭐 해야 돼 이제부터? 자, 온갖 합성들을 다 배우게 되겠지. 알겠지? 근데 이제 너네는 첫 해니까 너네한테 갑자기 미친 듯이 복잡한 로그 함수랑 다항함수랑 지수함수의 막 삼중 합성식 이런 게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안 나와. 나와봤자 이렇게 단순하게 아주 간단한 다항식을 로그에 넣거나 아주 간단한 다항식을 지수에 넣는 거야. 그런 게 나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실제로 나오겠구나가 아니라 너네 그 파이널 모의고사 풀다 보면 계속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야. 알겠지? 이제는 트렌드가 글로 넘어갔어. 내가 봤을 땐 그래. 자, 그랬는데 여기서 똑같이가 잘 따라왔단 말이야. 뭘 해놨냐면 e에다가 뭘 얹기로 돼 있어?
에프엑스.
에프엑스에 몇 차인데? 이 차 함수잖아.
어, 잘
에프엑스에다 이 차 함수를 얹었잖아. 어, 이거 이 차 함수 얹은 거. 이거를 이제 너네가 좀 알아봤으면 한단 말이야. 그래서 얘기를 해보자. 자, 봐봐. 요걸 좀 기억해 놓자. y에다가 e의 x라는 그래프, x제곱이라는 그래프하고 y에다가 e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그래프는 잠깐 기억해 놓자. 오케이? 기억해 놓자. 이걸 암기하자.
암기하자고요?
응, 이 그래프 개형을 만약에 시험에 나왔어. 이거 알아? y는 e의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 어떻게 생겼어?
우함수.
아, 그래. 우함수인 건 나도 알아. <laughs> 우함수인 건 다 나도 아는데 어떻게 생겼냐고.
아,
이렇게 내려 영으로 수렴하는 그런 무한대로 갈.
자, 정확하게 한번 배워보자고. 알겠지? 이게 봐봐. 이거를 시험장 가서 증감표로 그리는 거 하고 딱 나오자마자 소름 이러면서 딱 그리고 시작하는 거하고 완전 다르단 말이야. 알겠어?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자고. 이거 두 개만 알고 있으면 나머지 것들이 변형되는 것들에서 크게 문제 없이 하나씩 하나씩 해나갈 수가 있게 돼. 그래서 그 과정들도 다 보여줄 테니까 요걸 정리하는 셈 한번 해보도록 하고, 지금 약간 두근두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진짜 너네 이랬다가 수능날 정말 삼십 번에서 이런 함수 나오잖아? 그럼 너네 기절해. 남휘종 미친 존경스러워서. 알겠니? 자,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어. 오케이?
하나 맞힐게요.
뭘 바친다고? 꽃?
그, 아,
꽃은 먹지도 못하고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나온 것 같아요. 알겠지? 케이크, 케이크 좋습니다. 알겠죠?
저기 가보면 막,
아, 뭐 써있잖아. 화분들 이렇게 있잖아. 그 화분들은 사실 그 선생님한테 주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그 화분이 왔네요 이러면서 거기다 학원에 놓으면 이제 그걸로 자랑하라고 하는 건데 나 먹는 게 더 좋아. <laughs> 알겠니? 그러니까 케이크나 아이스크림 부탁합니다. 알겠죠? 그럼 거기다 써놔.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든지 아니면 이, 이 그래프 모양으로 생긴 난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알겠죠? 이 그래프 덕분에 나왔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괜찮아요. 자, 이거 외워보자. 이거 하나 생각해보자. 이거는 증감표 안 그려도 개형상 딱 알 수 있어. 자, x제곱 그래프 어떻게 생겼니? x제곱 그래프.
이렇게요.
이렇게 올라가잖아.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점점점 올라가. x가 커지면 점점점 올라가. 점점점 작아져도 점점점 올라가. 어차피 우함수니까 한쪽만 생각하자. 점점점 올라가. 자, 올라가는데 이라는 놈이 있었는데 영을 넣으면 얼마 나옵니까? 당연히 일이 나와. 일이 나왔다가 x가 커지면 x제곱은 겁나 빨리 증가해.
예.
근데 그 놈을 이에다 얹으면 어떻게 돼? 더 빨리 증가해.
겁나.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 x제곱은 엄청 간단한 그래프가 나와. 그래서 아마 이건 안 나올 거야. 그냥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어차피 이렇게 생겼는데 그게 뭔 상관이냐 이거야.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차피 이렇게 생겨 먹었다고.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거 안 나올 거라고 본다.
영이 어떻게 돼요?
아, 여기 일이야. <laughs> 여기 여기 원점에서 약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일이야. 내가 크게 그린 거야. 알았어? <laughs> 깜빡한 건데 사실은 이제 덮어 씌우면 되는 거지. 자, 다시요. 여기 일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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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극소점을 일을 찍고 있었다. 자, 이게 이렇게 생긴 거고요. 자, 근데 반면 얘는 봐봐. 얘를 그리라고 시키면 e의 마이너스 x제곱을 그리라고 시키면 학생들이 증감표를 생각하거나 미분을 생각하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이 함수가 이렇게 음으로 됐을 때 생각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 그러지 말고 얘하고 얘의 관계를 생각하면 훨씬 쉬워. 둘이 관계가 뭐야?
역함수? 이분의 일의 x 제곱이잖아요.
아, 그,
둘이 곱하면
마,
아, 일,
일이 나오잖아.
아, 일.
마이너스밖에 없으니까 둘이 무슨 관계야? 역수관계, 역수관계라고. 알겠지? 역수관계. 그래서 역수관계를 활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그러면 그나마 쉽지. 그래서 e의 마이너스 x제곱이면 그렇게 생각해 보자고. 자, 무슨 말인가? 자, 이 x제곱이 이렇게 생겼다고 치자고. 그럼 이 x제곱의 역수니까 어떻게 되면 되겠어? 똑같이 여기서는 일에서는 일을 그대로 띄어. 근데 얘는 일보다 무조건 더 커질 거야. 그럼 얘는 이제 일보다 무조건 어떻게 돼야 돼? 더 작아져야 돼.
작아져야죠.
일이라는 전제 조건이 이렇게 딱 있어서 일보다는 무조건 작아져야 돼. 그럼 얘는 여기서 무슨 값을 가져? 극.
아, 그때.
극, 극대가 되는 거지. 일보다 작은데 지 혼자 일이니까 극대지. 극대인데 얘는 미분 가능한 건 맞잖아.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데 극대니까 거기서 기울기가 얼마였겠어?
빵.
영이 됐을 거야. 영이 됐을 거야. 여기까지 이렇게 생긴 건 확실해요. 자, 그리고 똑같이 무한히 커지면 점점점 줄어들어서 어떻게 됩니까? 점점점. 요렇게 내려가죠. 요렇게 내려가죠. 똑같이 여기서 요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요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똑같이 반대로도 어떻게 돼? 똑같이 여기서 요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는 겁나 유명한 함수를 여러분이 배운 적이 있는데 이렇게 생긴 함수를 여러분이 배운 적이 있죠. 여기 있는 모든 학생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알아? 이거 몰라?
진짜요?
모르겠어 진짜? 아 이렇게 생긴 거 몰라? 너네 천 번 정도 그렸을 텐데? 그렇지. 싸.
사인 이렇게 생겼잖아.
<laughs> 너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가 쌓인다 진짜. 아니 여기서 사인이 왜 나와? 사인이 주기성이 전혀 없는데 정규분포 그래프야.
아.
정규분포 그래프 e의 마이너스 x제곱에 똑같이 평행이동시킨 다음에 적당 계속 때려서 하는 거잖아. 정규분포 그래프야.
그것도 일보다 작죠?
어?
그것도 이렇게 일, 실, 그,
그건 그건 값이 다른데 하여튼 적분 때리면 일 넓이 나오겠지. 거기 상수가 붙기 때문에 좀 달라지겠지만 정규분포 그래프잖아. 종형 모양이라고 얘기하잖아.
아.
뭔 말인지 알겠어? 사실 그래서 이거를 그려서 그려주는 게 진짜 병신 같은 일이잖아. 생각을 해보면. 그치? 정규분포를 막 천 번 그린 애한테 자 e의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뭐 이러면서 뭔 말인지 알겠어? 이렇게 생긴 거야. 얘는 왜 이렇게 생겼어? 나중에 봐봐. 여기가 기울기 영인 거 빼박힌트 확인 확실하잖아. 근데 얘가 어디로 가? 점점점? 무한대로 가지. 무한대로. 그리고 여기서 그냥 쭉 가라앉겠지. 얘가 왜냐면 너무 급격하게 증가하니까. 그러니까 다시 말해 여기서 중간에 한번 좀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이런 모양이 만들어질 거 아니야. 그래서 좌우 대칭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된다고.
네.
알겠지? 자, 근데 얘를 알아놓으면 뭐 할 때 도움이 되느냐? 봐봐. 이게 하나의 기본 꼴이 돼서 모든 게 다 좋아져요. e의 마이너스 x제곱인데 x 마이너스 p의 제곱이었다고 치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니? 그래프가.
아, 그럼 P
그냥 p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되는 거잖아. p만큼 옆으로 가는 거잖아. 그치? 그리고 일반적인 이차함수를 얘기할 때 여기다가 q를 하나 넣으면 되잖아. 이렇게. 그럼 어떤 그래프의 변화가 생길까?
X 방향으로 P만큼 이동하고 와 아니
음, 아무 말이나 하지 말고 생각해봐봐. <laughs>
아
음, 오른쪽으로 P 위로.
뭐가 어렵니? 여기다 q를 더한다는 얘기는 곱하기 e의 q승을 한다는 얘기야.
Q.
그 곱하기 e의 q승을 한다는 얘기는 상수잖아. 상수. 상수를 곱해주는 거니까 종형 그래프 개형은 어떻게 돼? 그대로 내비둔 상태로 위로 더 올라가게 되는 거에 불과하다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개형은 바뀔까 안 바뀔까? 안 바뀌어. e에 위에다가 이 차가 붙는 거 있잖아. 그런 게 나올 수도 있는데 나오면 내 예측컨대 그건 아니야. 양수와 최고차항에서 양수는 아닐 거야. 왜냐하면 그냥 올라가고 끝나니까 재미없으니까. 그럼 뭐가 되겠어? 음수가 나오겠지. 음수가 나와서 뒤집어지겠지. 그리고 그게 정규분포인 걸 아는 새끼는 없겠지. 그냥 막 졸라 증감표를 그리고 앉아있겠지. 근데 거기서 씩 웃으면서 비용신 정규분포잖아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쾌감. 오케이? 자, 그렇게 돼야 된다고. 제발 이게 삼십 번에 나왔으면 좋겠다.
선생님, 근데
이럴 때는 근데 내가 저번에 이런 거 해봤거든? 옛날에 이비에스 수능 완성해서 이게 나올 것 같아 이랬는데 그게 진짜 유월에 나온 적이 있거든? 근데 그게 나오면 수능에 나오는 것보다 유월이나 구월에 나오는 게 나한테는 더 좋아.
아,
너네한테는 수능이 좋고 유월, 구월에 나오면 나한테 좋아. 알겠어? 내가 지금 이렇게 얘기했잖아. 근데 만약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말 구월 삼십 번 이게 나오잖아. 그럼 너네가 막 풀면서 막 소름 막 이럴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이제 내 친구들이 왜 그래 이러다가 뭐 이래서 이래 이러면서 막 오게 돼. 알겠니? 근데 너네가, 너네가 수능 날 소름 이러잖아. 그럼 너네만 좋은 거야. 알겠지? 그리고 이제 잊어먹어. 나가서는 뭐 엄마 잘 봤어요. 왜, 왜 잘 봤니? 어 그냥 내가 잘했어요. 자, 이러면서, 이러면서, 이러면서 끝나게 돼. 알겠니? 그래서 나 사실 구월에 나왔으면 좋겠어. 음. 아니야, 근데 너네가 잘 돼야지. 자, 봅시다. 하여튼 요게, 요게 이제 우리가 생각한 함수예요. 알겠죠? 이제 알겠어? 이 위에 마이너스 x에 이 차가 붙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음. 자, 근데 그 얘기 왜 했냐? 봐봐. 그건 그렇다 치고 이번 칠월 삼십 번에 나왔던 문제를 한번 봅시다. 지엑스가 있는데 이거 보고서 너는 느껴야 돼. 지엑스가 있는데 지엑스는 에프 프라임 x에다가 뭐야? 절대값 하나 때려놨고요. 다시 여기다가 뭐야? e의 에프엑스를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이거 보면서 어떤 생각 들어? 이거 보면 학생들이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이 차 함수에다 일 차 함수에다 이러면서 막 절대값 씌우면서 막 호불호 따지는데 이게 아니고 얘들아. 이거 여기다 절대값 씌우는 거랑 여기다 절대값 씌우는 거랑 똑같은 거 알지?
뭐라, 잠깐만, 뭐라고요?
아, 아, 네. 이에프엑스
여기 절대값이나 어차피 얘는 양수잖아.
제 양수라
그러네요.
이 위에 얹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떼는 거 똑같은 거 알지?
네.
그럼 얘는 얘가 뭐야? 얘가 뭐야? 얘가. 이거 보면 뭐가 뭐 안 느껴져?
그 이의 에프엑스 미분한 거요.
이에프엑스의 미분.
그렇죠. 똑같이 이 에프엑스에 뭐야?
미분.
이거를 미분한 거에 절대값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이의 에프엑스를 뒤에다 뒤에다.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돼. 이렇게 보는 거 되게 필요해. 왜 필요하게? 이렇게 보는 거. 어떤 함수가 어떤 함수의 미분 형태다라는 걸 반드시 볼 줄 알아야 내가 숨긴 부분적분 문제를 잘 풀 수 있다 그랬었지. 자, 예를 들면 이런 게 나왔다 치자고. 이런 게 똑같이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이렇게 해갖고 이걸 구하라고 시킨 게 이렇게 있었다고 치자고 이렇게. 근데 우리가 알고 있긴 뭘 알고 있어? 지엑스가 뭐라고? 이거의 이 함수의 뭐야? 미분된 형태라는 걸 알고 있는 거야. 그럼 우리는 뭘 알고 있는 거냐? 지엑스의 적분꼴을 알고 있는 거지. 지엑스가 적분되면 무엇인지를 알고 있는 거지. 그게 뭔데? 이에프엑스인 거야. 이에프엑스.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얘는 이에프엑스의 미분된 형태라고 봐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이에프엑스가 똑같이 있었고 여기에 똑같이 뭐 에프엑스가 있었다. 그러면 얘가 미분되면서 뭐가 나온 거라고? G가 나온 거라고 볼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서 부분적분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거 할 때도 도움이 돼. 알겠지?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숨겨져 있으면 뭐야? 항상 어떤 함수의 미분 형태구나를 알았어야 되고, 옛날에 나왔던 기출문제도 좀 보여주자면 이거 에프이엑스는 이에프엑스, 에프프라임엑스 이런 문제 있었어.
어,
맞지? 그럼 이거 보자마자 뭐라고 떠올라야 된다 그랬어?
에프엑스 제곱의 미분.
그렇지. 이거 보면서 뭐라고? 아, 에프엑스의 제곱을 뭐하라고? 미분한 거다. 그래야 이렇게 나온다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처럼 말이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겼으면 에프엑스가 프라임하면 여기 있잖아. 이렇게. 이걸 보고 이걸 못 떠올리면 나중에 적분을 못 한다니까? 물론 다행히 이 문제는 그렇게 적분해서 푸는 문제가 아니었어. 그래서 못 봐도 상관은 없었어. 그런데 보면 훨씬 재밌게 풀 수 있는 문제였다고.
재밌게요?
오케이? 어, 봅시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풀었어야 된다. 이게 보여야 된다. 왜? 꼭 이 문제를 풀 때 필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적분 형태로 나오더라도 이렇게 풀 줄 알아야 된다. 알겠지? 작년 수능 이십일 번도, 작년 구월 이십일 번도 이런 형태의 문제였었단 말이야. 알겠어? 꼭 알아놔야 되고 이런 거 볼 줄 알아야 돼. 자, 그리고 자, 그리고 나니까 생각이 나네. 자, 다시 보자. 지엑스가 이렇게 생겨서 결국 뭐야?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엑스는 이차 함수는 두 개야. 이렇게 생겼거나 이렇게 생겼거나, 이 에프엑스는 이런 꼴이거나 아니면 똑같이 이 에프엑스는 이런 꼴이거나, 이런 꼴 아니면 이런 꼴이지 않았겠니? 이 에프엑스라는 것은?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그치? 물론 이게 여러 가지 뭐 배수가 된다든지 아니면 평행이동이 된다든지 그럴 수는 있겠지만 본질적으로는 일단 이렇게 생긴 모양들이란 얘기야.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그치? 음. 최고차항 계수가 양이냐 음이냐에 따라서. 근데 거기서 봐봐. 지엑스에 대한 얘기가 블라 블라 많아. 일단 이에서 극소값을 갖는데요. 그렇군. 그 다음에 최대값도 갖는데요. 맞지? 지엑스가 뭔데? 이 함수의 뭔데? 이 함수의 뭔데?
아, 미,
이 함수의 도함수의 절대값이야. 그지? 이 함수의 도함수의 절대값이 생각해봐. 야, 이 함수의 도함수는 봐봐. 어떻게 되겠어? 이 함수의 도함수는 겁나 커져요. 겁나 커져. 무한히가 최대값이 얼마야?
네. 없어요. 무한히?
없어요. 마이너스 무한 들어갔을 때 결국 어떻게 돼? 겁나 커져. 그러니까 최대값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런데 거기 지엑스가 나 조건 최대값이 있다 그랬지?
네.
그래서 자동으로 에프엑스는 뭐였다는 거야? 알고 보니까?
아래, 그러니까,
이 꼴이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이 꼴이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예, 네.
알겠지? 그 다시 정리할게. 이걸 의미를 생각해보고 나니까 나를 보고 딱 떠오른 거야. 아하. 에프엑스의 최고차는 음수. 이렇게 생각해보면 되겠지, 이렇게.
쌤 이거 풀 때 이게 생각났어요? 처음 풀 때?
음. 아, 내가 풀고 맞춰갖고 온 것 같아? <laughs> 아까 내가 경우의 수, 경우의 수 그 얘기했더니 지금 나, 내가 그렇게 연구해서 오는 것 같아? 음, 아니에요. 아니, 떠오르긴 떠올라요. 음.
그냥 신기해요.
음. 신기할 만하지. 근데 재밌는 거는 봐봐. 그럼 예를 들면 나 말고 다른 선생님들 이렇게 푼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없을 거야 아마. 모르겠어. 난 누구 보고 한 건 아니니까. 이렇게 이렇게 설명한 사람이 있나?
저는.
나도 모르겠어요.
나도 진짜 안 봐서 모르겠는데 있다면 뭐 걔도 똑똑한 사람인 거야. <laughs> 알겠지? 아, 그 사람도 똑똑한데 어떻게 이걸 뭐 내가 특허낸 것도 아니고 출제자는 이렇게 하고 냈을 거야 분명히.
저걸 의도하고요?
막 풀면은
모르겠어. 출제자는 이걸 그리게 시키라고 했겠지.
막 만들면서 막 이렇게 만들면 아무도 못 맞출 거야 이러면서 맞추는 거야.
자, 하여튼 가봅시다. 음. 그러고 보니까 출제자가 의도하지 않았을 수도 있겠는데 내가 나 혼자 지금 꿈보다 해몽이 좋다고 나 혼자 이러고 있는 거야?
의도, 의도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냥 풀다 보면 음수라는 게 나오던데요.
그래, 풀려면 음수라는 게 나와. 모르겠다. 근데 걔 교육, 교육부, 교육청 선생님들이라서 모르겠어. 만약에 이게 교수님이면 여기서 내가 건방지게, 아, 교수님은, 교수님은 <laughs> 이거 모르는 거 아니야? 내가, 내가 해석 잘해주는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이게 미친놈이에요. 알겠지? 근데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그냥 어떻게 하다가 된 걸 수도 있겠고 잘은 모르겠어요. 음. 근데 학교 선생님들도 서울대 수교과 나오시고 있다 이러면 진짜 기본 그게 돼. 우리나라의 그 경쟁력 중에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 눈에는 학교 선생님 생각하면 잘 안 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선생님들의 수학 실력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야. <laughs> 물론 아닌 선생님도 계셔. 아닌 선생님도 계셔. 선생님 이거 좀 풀어보세요. 이비에스 문제 다 보고 풀어주시는 그런 선생님도 계신 거 다 아는데 <laughs> 근데, 근데 그런 게 있긴 있어요. 하여튼 이게 이에프엑스고요. 어디까지 왔니? 이에프엑스예요. 근데 봐봐.
그 지도상에
그러니까 도함수니까 생각해보자. 도함수 어떻게 되겠어? 봐봐. 여기 기울기 맨 처음 어디서 시작하겠어? 당연히 영, 영이었겠지.
영.
영. 영이다가 점점점 커져. 점점점 커지다 언제까지 커져?
영점까지?
변곡점일 때가 지금 기울기 무슨 값이야?
최가.
극대값.
아, 예, 예.
극대값을 찍고 다시 뭐가 돼? 다시 영이 돼.
내려가요.
영이 되면서 원래 음으로 내려가고 싶어. 음으로 내려가고 싶은데 뭐 써있어? 지엑스는 뭐라고 써있어? 지금 보니까 절대값 씌워져 있지. 그럼 음으로 내려가지 못하고 다시 어떻게 돼? 다시?
양극.
다시 양으로 똑같이 올라가야 되지. 방금 내려왔던 짓을 똑같이 반복해야 되지.
예.
뭔 말인지 알겠어? 다시 생각해보자. 이에프엑스가 얘일 때 이게 돼야 돼. 지엑스의 그래프 개형을 한번 생각해보자. 지엑스 그래프 개형 어떻게 된다고? 맨 처음에 기울기 뭐였다가? 영이었다가 변곡점이 있겠지. 변곡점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변곡점이 있겠지. 음. 그러고 보니까 정규분포에는 항상 변곡점이 있네. 맞지? 정규분포가 왜 정규분포인 줄 알아? 정규분포가 영어로 하면 normal distribution이라서 그래.
예.
가장 노멀하다고. 알겠어? 그래서 실제로 이 애지간한 통계적 자료를 구하다 보면 대충 다 정규분포야. 심지어 너네 수능 데이터도 워낙 인간들이 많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정규분포야. 평균이 두껍고 저쪽에 가늘지, 그치? 그러니까 두꺼운 녀석들이 쭉 있다가 갑자기 얇게 바뀌어. 어, 그런 자리가 있네. 변곡점이 무조건 존재할 수밖에 없네. 변곡점이 시그마 몇쯤 되는지 한번 알아보면, 알아봐야겠다. 여태까지 한 번도 안 궁금했는데 갑자기 오늘 궁금해졌네. 음, 정규분포를 한두 번 본 것도 아닌데. 근데 하여튼 그렇다 치고요. 다시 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일이 생기느냐. 여기 별표 자리가 있지? 별표 자리가 있으면 거기서 기울기가 뭘 간다고? 거기서 최대값을 갖고 다시 얘가 어떻게 된다고? 똑같이 뚝 떨어지면서 영이 만들어질 거라고. 그리고 그전에는 원래 기울기 영이었다가 이렇게 얌전하게 증가하는 거였었다고, 이렇게. 그리고 만약에 절대값이 씌워지기 전이었으면 어떻게 되겠니? 얘가 근데 그대로 올라왔던 그 느낌 그대로 다시 쭉 내려가서 반대로 갈 거니까 어떻게 되겠어? 다시 얘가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졌었겠지, 이렇게.
내려가요.
근데 이거잖아요.
그렇지. 일단 일단 절대값 씌우기 전에 이렇게 됐겠지. 그러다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어떻게 되는 거라고 다시 얘가 뒤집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되겠지. 이렇게. 요게 바로 무슨 그래프라고 이게?
G X.
어, 영에서 P
이게 지엑스의 그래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야. 이게 지엑스의 그래프다.
아, 지엑스죠.
x equal 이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얘들아 이제 의미 알겠지? 여기가 극소값이잖아. 누가 봐도. 그치? 여기 선생님 y축 그렸는데 그냥 이건 축으로 그냥 내가 편의상 그려놓은 거고 이게 극소값을 갖는다는 얘기가 무슨 뜻이야 그러면? 그 이가 어떤 의미를 가져. 그냥 극소값이다. 가장 작은 값이다가 아니라 이가 어떤 의미야? 에프엑스에게는?
어, 뭐라고요?
어,
너, 너무 빨라요.
에프엑스는 그,
너무 빨라요.
에프엑스는 변곡이 없어. 이차 함수라서. 아니 x제곱이고 마이너스 x제곱일 때
네.
네.
여기가 지금 기울기 영 되면서 여기 딱 되는 거잖아. 지금 여기. 여기가 뭐야? 여기가 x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x제곱. 그럼 만약에 바꾸자. 마이너스 x 빼기 일의 제곱 이렇게 됐고 여긴 더하기 x 빼기 일의 제곱 있으면 전체 일만큼 움직였겠지?
네.
그러니까 이, 이 이라는 자리가 뭐야? 이 에프엑스에게 뭐야?
최대 축
축, 축, 축. 가운데 대칭축 역할 해주는 걸 꼭지점의 x좌표 대칭축 역할 해준 녀석이었다고. 맞지? 자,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이제 여기서 똑같이 알게 된 거야. 조건 가에서 뭘 알게 됐다고?
마이너스,
에프엑스 꼴은 무조건 최고차항에서 x면서 빼기 이가 되면서 똑같이 얼마가 되는 이런 꼴이 만들어졌을 거란 말이야. 여기서 참고로 a는 얼마라고? 영보다 작다고 이렇게.
마이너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조건 가랑 나를 가지고 요렇게까지 생각을 했었어야 돼. 여기가 이야, 여기가 이. 그리고 조금 더 고수면 아까 최대값을 갖는다면서 최대값을 갖는 자리가 얼마니? 최대값을 갖는 자리가 사 루트 이라고 했으니까 똑같이 여기가 바로 지금 뭐야? 사 루트 이라는 값인데 아마 여기도 여기 어떤 값이 있었겠지. P라고.
네.
그럼 이제 이런 거는 대답할 줄 알아야 되겠지. 여기 값은 얼마였을까?
이 플러스, 아, 맞아, 맞아.
어,
<laughs>
P 더하기 사.
루트.
잠시만요.
<laughs> 죽을래 진짜?
사, 사 마이너스 P인가?
사 마이너스 피지, 사 마이너스 P. 둘이 더해서 평균 내면 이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죠.
둘이 더해서 평균 내면 이거 올리지 말아야겠다. 이거 올리지 말아야겠어.
제가 했어요.
왜냐면 이거를 그냥 인터넷에 그냥 올려놓으려고 했어. 너네 나중에 볼 수도 있으니까 그냥 올려놓으려 했는데 쪽팔리다. <laughs> 그렇지? 원래, 원래 애들이 뭐라고 하겠어. 만약에 강의를 예를 들면 이거 만약에 오 저렇게 해석하는 게 있다 하면서 애들끼리 알, 알, 알려줬어. 그래서 이제 강의를 보러 왔더니 야 남주 형광색 개 못해. 야, 개빠가들이야. <laughs> 이러고 너네도 창피하잖아. 그치? 올리지 말아야겠다. 음. 내가 비공개로 해서 너네한테만 주소를 <laughs> 보여주든지 이렇게 할 테니까 그렇게 보세요. 하여튼 이렇게 되고요. 아유 창피해. 아유 창피해. 오그라들어요. 자 보세요. P가 있고 사 마이너스 P가 있어요. 여기까지 알겠지? 대칭적이니까 사 마이너스 P가 돼 합이 사가 돼 이가 찍힐 거 아니야. 이렇게 해요.
예, 그쵸.
정리해보자. 그 극소값 이인 거 찾았고 최대값이 사 루트 이니까 P를 넣으면 뭐가 나와야 된대?
사를
사 루트 이 혹은 사 마이너스 p를 넣으면 사 루트 이가 지금 나와야 되는 상황이야. 근데 저 조건 다가 이상해.
다 유리수.
모두 다 유리수. 아까부터 유리수 지랄이야. 그지? 에프엑스도 모두 항의 계수가 유리수고 그 다음에 지엑스의 근도 모두 유리수고. 그러니까 여기가 유리수란 얘기야. 얘가 그 말한 근은 두 개야. 얘도 유리수고 얘도 유리수란 얘기야 지금. 그지?
유리가 아니군요.
유리수고 똑같이 에프엑스는 뭐야? 똑같이 유리수야. 자, 다시 얘가 얘를 p라고 하자. 그럼 요 점이 사 루트 이라는 식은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 사 루트 이는 뭐라고 지금?
F prime X.
F, P.
이의 에프피와 기울기니까 다시 뒤에 뭐?
예.
F prime P가 되겠지 이렇게.
네.
그쵸, 양수니까 걔는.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는 상태지.
네.
아직도 모르겠어?
이거 F prime
얘들아, P가 유리수라니까?
P가 이분의
에프피는 이분의 일이고
그렇지. P가 유리수고 F도 유리수 계수니까 유리수 계수 이 차 함수에다가 유리수를 집어넣으면 뭔 소리를 해도 결국 뭐가 나오는 거야?
그러네요.
유리수가 나와야 되겠지. 근데 이에다가 얹어서 루트가 나왔어요.
이분의 일이네요, 그러면.
그 얘는 유리수야. 어차피 얘도 유리수야. 미분해도 일 차도 유리수니까 똑같이 유리수야. 유리수는 일을 만들어낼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뭐일 수밖에 없다. 오로지
이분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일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된 거야.
그럼 에프피는 이분의 일, F prime.
그럼 똑같이 이분의 일, 얘는 무조건 뭐여야 되겠어? 당연히 사여야 되겠지.
사.
그럼 여기가 이분의 일인 거 하고 사인 걸 가지고 뭘 할 수 있다고 지금?
저거 맞네.
어 여기 미분해가지고 우리가 모르는 게 지금 뭐밖에 없냐면 A도밖에 모르고 A랑 C를 몰라요. 두 개를 모르는데 조건이 두 개가 나왔잖아 지금. 그럼 연립하면 A랑 C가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나오겠지. 그래서 그렇게 준 거야. 그래서 사실 이 표현은 다 좋잖아.
근데 P도 모르잖아요, 저희.
넣어봐 나와. 알았어? 어, 넣어보면 나와. 미분할 때 P 넣으면 쏙 집어서 영 되니까 어차피 봐봐. F prime이 똑같이 이렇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하여튼 넣어봐 나와. 응.
F prime 이가 영이다 하면 하- 식 하나 더 나와.
F prime 이가 F prime 이가 왜 영이야?
prime 이가 영. 아, 이거
이거 당연히 여기서 이미 돼 있기 때문에 안 해도 돼 그거는.
아, 그럼.
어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을 했기 때문에 그건 안 해도 돼. 아, 돼, 돼. 내가 해봤어, 해봤어. 돼. <laughs> 이렇게 되고요. 다시 정리합시다. 이 문제 되게 좋은 문제야. 왜냐하면 첫 번째로 유월 삼십 번에서 이렇게 다항함수랑 ln 합성했던 것이 다항함수랑 지수 합성하는 걸로 변형해서 한번 나온 것도 되게 좋은 트렌드를 한번 살펴봤던 거고, 무언가의 미분 형태다라는 걸 발견해서 적분으로 쓰는 것도 되게 많이 나오는 평가는 테크닉이니까 잘 쓴 거고, 그 다음에 거기서 유리수 언급하면서 계속 유리수만 언급하면서 얘가 얘가 되고 얘가 얘가 되는 일종의 유리수 상동 같은 거지. 복소 상동 같은 거지. 이런 거 있잖아. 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치? 근데 만약에 A랑 B가 둘 다 유리수다라고 하면 뭐야? B는 무조건 삼이어야만 되고 A는 무조건 뭐 이여야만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 그치? 이런 개념하고도 또 비슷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이런 것도 상동이고 똑같지. 뭐 이렇게 이렇게 하기도 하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똑같지. B는 일이고 A는 이여야 되잖아, 그치? 이런 것들, 그런 내용들이 가끔 나온 건 기출의 킬러에서 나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 참신하게 내기도 했었고, 그래서 여러모로 경우에서 이상한 거 하나 내서 끝내지 않고 이렇게 냈기 때문에 사실 이번 칠월 삼십 번 좋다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학생들이 그만큼 잘 알고 있진 않은 것 같아가지고 지금 하나하나 분석해 본 거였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사 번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